안녕하세요. 투자하는 행복을 공유하는 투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산광역시 스터디 8편으로 부산광역시의 부산진구에 대해 스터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구이름 내에 부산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는 조선시대 설치된 부산진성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부산의 중심에 위치한 부산진구에는 어떤 지역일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포스팅은 현 시점에 네이버 부동산에 확정 반영된 데이터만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언급되는 단지들은 추천 매물들이 아니오니 지역 분석 스터디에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상권 분석. 먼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의 상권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진구에는 부산 내 핵심 상권인 서면역권이 위치해 있습니다. 1호선과 2호선 서면역을 중심으로 서면향토 음식거리와 서면절뭄의 거리가 위치해 있고 롯데백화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범내골역이나 개금역 부근, 당감동이나 양정동 부근으로 상권의 밀집도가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면역의 밀집도는 정말 엄청나네요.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학군 분석. 다음은 부산광역시의 부산진구 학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원가 밀집 분포도와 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산진구는 아무래도 상권이 발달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 학원가 밀집 분포도가 그리 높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공부를 위한 학원뿐만 아니라 기타 학원들인 미용학원이나 미술 및 음악학원 등도 많이 보이네요. 다음은 부산진구 내 중고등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입니다. 당감동의 부산국제중의 경우 평균 학업 성취도가 100%라는 만점짜리 특급 학군입니다. 모든 국영수 전부 평균 100%로 조회가 되네요. 대단합니다. 다음은 개금동의 광무여중이 평균 학업 성취도 90% 이상으로 매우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포동의 덕명여중, 양정이동의 양동여중, 초읍동의 초연중, 당감동의 개금여중, 부암동의 동양중, 개금동의 계림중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대부분 70% 이상으로 평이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고등학교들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위입니다. 당감동의 부산국제고가 평균 학업 성취도 100%로 만점 특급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중학교뿐만 아니라 국제고 또한 평균 학업 성취도가 100%라니 놀랍네요. 다음으로는 양정동의 성모여고, 가야동의 가야고, 전포동의 부산동고, 초읍동의 부산진고, 양정동의 부산진여고, 개금3동의 개금고까지가 평균 학업 성취도 90% 이상으로 매우 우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정동의 양정고, 당감동의 경원고, 전포동의 부산동성고가 평균 학업 성취도 85% 이상으로 준수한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으며 그 외 개성고도 평균 학업 성취도 80% 이상으로 평균 이상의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부산진구의 학구는 평균 학업 성취도가 전반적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어 학구열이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아파트 평당가 순위 분석. 다음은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내 위치한 300세대 이상 아파트들의 평당가 순위를 알아보며 부산진구 내 단지별, 지역별 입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평당가 순위는 상위 20위까지의 단지들만을 확인 대상으로 합니다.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2,116만원, 최고가 2,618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지동, 가야동, 전포동, 부전동, 양정동, 개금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연지동의 래미안 어반파크 164타입입니다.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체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919만원, 최고가 2,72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지동, 전포동, 가야동, 범전동, 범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전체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연지동의 래미안 어반파크 135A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464만원, 최고가 2,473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야동, 연지동, 전포동, 양정동, 범천동, 부암동, 당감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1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가야동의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 84A 타입입니다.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420만원, 최고가 2,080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야동, 전포동, 범천동, 양정동, 연지동, 부암동, 초읍동, 개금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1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가야동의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 84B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는 최저가 1,950만원, 최고가 2,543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지동, 가야동, 부전동, 범전동, 전포동, 개금동, 양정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20평대 매매호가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연지동의 래미안 어반파크 127 타입입니다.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는 최저가 1,812만원, 최고가 2,508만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지동, 전포동, 가야동, 범전동, 범천동, 부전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20평대 매매 실거래 평당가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한 단지는 연지동의 래미안 어반파크 102 타입입니다. 마치며 이번 포스팅을 통하여 부산광역시의 부산진구에 대해 간략하게 부동산 지역 분석 스터디를 해보았습니다. 부산진구의 경우 서면이라는 부산 최고의 상권을 품고 있는 지역으로 상권이 매우 매우 발달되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롯데백화점도 위치해 있어서 쇼핑하러 가기에 정말 좋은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상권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 학원가 밀집도가 그리 높지는 않았었는데 학교들의 학업 성취도는 상당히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부산국제중학교와 고등학교의 경우 모두 평균 학업 성취도 100%라는 놀라운 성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평당가의 경우 연지동의 래미안 어반파크와 가야동의 가야 롯데캐슬 골드아너의 순위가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20평대 이상에서는 래미안 어반파크가 매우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상으로 부산광역시 스터디 8편 부산진구 부동산 지역 분석 스터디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